5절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이 율법사가 예수님 앞에 너무나 그 중요한 문제를 여쭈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이제 사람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언젠가 죽을 육신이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아주 죽기로 작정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오래 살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젊을 때에 아니면 어린 아이 때에 또 세상을 떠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짧은 일생 동안에 죽음이 모든 사람 앞에 올 텐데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짐승은 영혼이 없기 때문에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고 끝납니다. 그러나 사람은 전도서 12장 7절의 말씀대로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그 영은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러세요. 예. 그리고 영원한 곳으로 가야 되죠. 세상에는 빛과 어둠이 교차되고 선과 악과 진리와 거짓이 있지만 죽음 건너편에는 빛과 어둠이 영원히 분리되는 세계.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기를 천국에는 해와 달과 등불이 필요 없다 했어요. 왜? 거기는 밤이 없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 중에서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도 걱정이 생겨요. 아, 그럼 천국에는 밤이 없으면 잠은 언제 자노? 잠잘 거 필요 없어요. 왜 잠을 왜 잡니까? 어? 피곤하니까 잠을 들어요. 잠을 자야 돼요. 천국에는요, 피곤한 거, 뭐 괴로운 거, 뭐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어떤 사람은 아, 천국 가면 막 심심하겠다든지 뭐 이제 더 재밌는 거 있어야 될 텐데 그게 있을까? 천국에는 더 좋은 거, 더 재밌는 거 그런 걸 찾을 필요가 없는 것은 하나님은 예술가이기 때문에 예술의 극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우리가 이 꽃 한 송이를 봐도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 하나님의 예술가입니다. 예? 예. 저 수많은 별들을 보면은 그 웅장하고 신비한 세계. 하나님은 과학자이기 때문에 과학의 극치입니다. 예술과 과학이 완전히 조화된 세계, 더 이상 아름다울 수도 없고 더 이상 좋을 수도 없고 더 이상 발달될 수도 없는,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만은 틀림없습니다. 그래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아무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구원받은 자녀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모든 것은 세상에 아무도 눈으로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도 못했다. 예? 제가 세계를 여행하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들을 봤어요. 한국도 아름다운 곳이지만 외국에 너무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제가 로키 산맥을 지나면서요, 너무너무 아름다워가지고요. 그 가이드가 그러더라고요. 입 조심하래요. 왜? 너무, 너무 놀리고, 아, 그러다가 입 찢어진대. <laughs> 진짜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세상에 이런 곳도 있나. 죄로 말미암아 저주받은 세상에도 이런 곳이 있나. 응? 그러면 천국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예? 제가 워싱턴 DC 박물관에서 전 세계에서 갖다 놓은 보석들, 응? 막 색깔도 가져가지고 너무나 아름다운데 거기다가 조명을 해놓으니까 막 휘황찬란 진짜 황홀하더라고요. 예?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천국이 12 진주문 있고 홍보석, 녹보석, 비치옥, 무슨 보석, 무슨 보석. 그 보석이라는 말이 성경에 있어도 진짜 보석이 없으면 그게 뭐야 보석이, 그러겠죠. 그걸 하나님이 가르치기 위해서 보석을 땅에서도 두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세상의 아름다움, 그것은 영원한 천국의 아름다움을 조금 맛보기로 보여주신 것 같아요. 응? 예. 그래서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예. 물론 거기는 병원도 없고 병이 없으니까, 예. 죽는 것도 없고 늙는 것도 없고, 예. 거기는 파출소도 경찰서도 없습니다. 죄가 없습니다. 예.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이상의 세계, 천사들과 함께, 예? 천사들이 항상 우리 주위에서 우리를 호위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찬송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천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 아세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그 영광을 같이 할 사람을 가르쳐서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합니다. 예? 천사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없어요. 하여튼 천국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상상도 못합니다. 응? 자, 예, 그 천국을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반대로 지옥은요, 꼭 반대입니다. 거기는 캄캄한 흑암이라고, 빛이라는 건 조금도 없는, 응? 예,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원히, 예, 고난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다. 어떤 사람, 아, 유황불이 있는데 왜 캄캄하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불이 너무 뜨거우면 빛이 없어진다는 거 아세요? 예. 아주 아주 뜨거운 불은 빛이 없습니다. 그 사실입니다.
하여튼 마귀와 함께 세세토록 고통받을 거다고. 지옥은 얼마나 무서운지 천년도 만년도 억년도 아니고 죽을 수도 없고 나올 수도 없고 끝도 없는, 예? 있기 때문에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자, 이 세상에 사람이 사는 동안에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잠시 후에 죽으면 어디로 가느냐, 그것이 문제다 그 말이에요. 응? 천국 아니면 지옥 두 곳 중에 한 곳에 가는데, 이런 말씀을 드려도 어떤 사람들은요 그냥 자꾸 귀담아 들라 그래요. 듣기 싫어해요. 들어야 됩니다. 예. 예레미야 21장 8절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노니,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음? 모든 사람 앞에, 예, 천국으로 가는 길과 지옥으로 가는 길, 두 길을 주었다 그랬어요. 잠언 15장 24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는 위로 말미암은 생명의 길로 가므로 아래에 있는 음부를 떠나게 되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위로 가는 생명의 길로 가고, 예? 미련한 자는 예, 그런 거 생각 안 해요. 하나님이 이 우주를, 이 모든 만물을 누가 창조했는지 한 번도 생각 안 하려고 그래요. 예. 제가 미국에서 그 들에 많은 양들이 있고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걸 지키는 사람에게, 그 안내하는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Who made all these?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은 아주 서투른 영어로, 예? 누가 이 모든 걸 창조했습니까? 예? 그랬더니 I don't know 그러더라고요. 예. 알아야 돼요. 누가 이 모든 걸 만들었냐고. 음? 예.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 중에 인간이 가장 귀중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는 것, 그걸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시편 49장 20절에 존귀에 처하지만은, 인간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가장 존귀하지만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짐승 같다. 짐승은 하나님 모릅니다. 양심도 없고, 뭐 영혼이 없기 때문에 죽으면 끝이에요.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까? 눈만 뜨면은 뭐 먹을 것 찾고, 에? 포식자들은 뭘 잡아먹을까? 사람은 그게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찾고 죽음 건너편에 영원한 곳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사람이 해야 될 일은 영생을 얻느냐 영원히 멸망하느냐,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가느냐 아니면 영원히 지옥 가느냐, 이 두 기로에 놓였는데 스스로 자기가 선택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선물을 주면 받든지 안 받든지 결정해야 되잖아요. 예? 자기가 결정한 대로 자기 영원한 운명이 이제 결정될 텐데, 여기에 이 율법사 예수님께 아주 지상 최대의 문제를, 예? 영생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사람이, 예? 그 자세가 잘못됐어요. 예. 중대한 질문을 하긴 했지만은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지금 영생을 줄 수 있는 분이 자기 눈앞에 있어요. 예수님은 지옥 갈 영혼을 구원해서 영생을 주시러 오셨어요. 영생을 받아야 될 사람이 예수님 앞에 있어요. 이게 1대1로 만났으니 이보다 더 놀라운 기회가 어디 있느냐고요. 이사야 55장 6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만날 만한 때 가까이 구원해 주시는 그 생명의 주님이 자기 앞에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영생에 대한 문제를 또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 태도가 아주 잘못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17절에 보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은 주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고 말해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아니에요. 왜 그 말씀에 보면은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그랬어요. 어떻게 해야 영생 얻느냐 얻을 수 있는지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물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무슨 대답을 하는지 시험하려고. 어떤 사람 우리 전도 집회에 참석해서 말씀 듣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구원받기 위해서 말씀 듣는 게 아니라, 예? 무슨 말 하느냐, 뭐 잘못된 거 없느냐, 아주 깔고리를 딱 가지고, 예? 어떤 꼬투리를 잡으려고 비난할 거리를 잡으려고, 예, 말씀 듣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다가도 깨닫기만 하면 좋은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요 그런 사람 있었어요. 예수님 목을 지키는 사람들, 고소할 조건을 찾는 사람들, 예수를 시험해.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시험합니까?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마태복음 4장 7절에 보면 마귀가 예수를 시험했잖아요. 응? 예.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보내신 그리스도를 시험합니까? 시험하려면 할 거 하나 있어요. 자기를 시험해 봐야 돼요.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자신을 시험해 보라. 응? 내가 정말로 확실한 믿음을 가졌는지, 응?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졌는지, 아니면 껍데기인지, 응? 예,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그랬죠.